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일일 와이솔에 대해서 IBK투자증권 문경준 위원의 보고서입니다. 첫 번째 제목은 모바일용 알에프 무선주파수 솔루션 전문업체. 와이솔은 이천팔 년 모바일용 알에프, 알에프는 radio frequency 무선주파수입니다. 모바일용 알에프 솔루션 제품의 개발 및 판매를 목적으로 삼성전기에서 분사하여 설립되었으며 이천십 년 코스닥 시장에 상장했다. 동사의 관계사는 두 개의 생산, 아, 두 개의 해외 생산법인 천진위성전자 유한공사와 와이솔 하노이, 그리고 해외 알앤디 법인 와이솔 재팬, 그리고 국내 두 개 법인 위메스 엠플러스가 있다. 동사의 사업 부문은 소우필터 단품 모듈 사업과 알에프 모듈 사업으로 구분된다. 삼 분기, 어, 십팔 년 삼 분기 누적 기준 사업부별 매출 비중은 소우필터 부문이 팔십사 퍼센트, 알에프 모듈 부문이 십육 퍼센트이다. 소우필터 사업 제품의 주요 고객사 비중은 삼성전자 육십 퍼센트, 중화권 세트 업체인 화웨이, 지티이 등이 삼십 퍼센트, 엘지가 십 퍼센트이다. 주주 구성은 최대 주주 등이 이십삼 퍼센트, 최대, 최대 주주는 대덕전자 및 김지호 대표입니다. 국내 기관 이십이 퍼센트, 외국인 십 퍼센트, 자사주 이 퍼센트, 기타 사십삼 퍼센트이다. 두 번째 제목은 파이브지 망 투자로 소우필터 사업의 지속 성장이 가능할 것. 이천십 년 이후 쓰리지, 포지의 데이터 중심의 데이, 통신망이 구축되면서 쓰리지, 포지 스마트폰 보급률이 빠른 속도로 증가했다. 스마트폰의 수요 증가는 과거 동사의 성장의 주요 원인이 되었으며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연평균 성장률 씨에이지알이 삼십팔 점 일 퍼센트를 기록했다. 통신 단말기 고도화에 따라 단말기당 탑재되는 소우필터의 수가 증가하였기 때문이다. 쓰리지 단말기의 경우 약 삼십 개의 소우필터가 탑재되었고 포지 단말기에는 오십 퍼센트 증가한 약 사십오 개의 소우필터가 탑재됐다. 파이브지 통신망에서는 약 오십오 개의, 오십오 개 정도의 소우필터가 탑재될 것으로 예상된다. 파이브지, 어, 단말기 보급이 본격화되는 시점은 이천이십 년으로 예상되며 첫 단말기 삼성전자 갤럭시 에스텐 파이브지 출시는 이천십구 년 사월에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된다.
파이브지 단말기에는 고주파수 영역을 커버하기 위해, 어, 비에이더블유 필터, 벌크 탄성파 필터라고 합니다. 비에이더블유 필터가 적용되는데 현재 제품 개선 및 시제품 생산 단계에 있으며 양산 일정은 향후 중요한 투자 모멘텀이 될 것으로 전망된다. 세 번째 제목, 적자 사업부 매각을 통한 수익성 제고, 차세대 통신망 투자에 집중. RF모듈 사업은 가격 경쟁이 심화되고 씨알이 지속되면서 이 년 연속 적자를 기록했다. 이에 따라 동사는 이천십구 년 삼월 십일일에 RF모듈 사업과 관련된 생산 설비 및 재고 자산을 매각하기로 결정했다. 전체 매각 대금은 천백, 아, 백오십억 원이며 와이솔 국내 법인과 베트남 하노이 생산법인의 세-, 어, 설비, 재고자산 및 영업에 대한 전반적인 권리가 주요 매각 대상이다. 매수자는 성지산업주식회사이며 올해 유월 삼십일까지 매각 작업을 마무리한다는 계획이다. RF모듈 사업을 매각하고 향후 경쟁 우위를 확보한 기존 사업인 소우필터 사업에 주력한다는 계획이다. 매각 대금은 파이브지 투자에 대응하는 알앤디 투자 및 신제품 개발에 사용될 계획이다. RF모듈 사업의 매출 규모가 육백에서 칠백억 원 규모임을 감안하며 지금까지의 성장세는 다소 주춤할 것으로 예상되나 적자 사업부 매각에 따른 수익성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어, 이천십팔 년 그리고 이천십구 년 예상 실적 전망. 이천십팔 년 예상 실적은 매출액 사천삼백십이억 원, 마이너스 삼 점 삼 퍼센트 와이와이, 영업이익 오백삼십구억 원, 플러스 이 점 오 퍼센트 와이와이, 순이익 사백육십육억 원, 플러스 사 점 칠 퍼센트 와이와이. 실적 감소의 원인은 주요 고객사인 삼성전자와 중화권 세트 업체의 재고 조정이 있었으며 적자가 지속된 알에프 사업을, RF모듈 사업을 매각 작업으로 인한 매출 감소가 있다. 매출 감소에도 불구하고 적자 사업의 의도적인 축소와 구조조정 작업에 따른 비용 감축으로 인해 이익률은 전년 대비 소폭 개선될 것으로 예상된다. 올해 삼성전자의 갤럭시 에스 텐 시리즈가 출시되었고 좋은 반응을 보이고 있다. 또한 다음 달에는 파이브지 첫 번째 모델이 출시될 예정이며 이후 파이브지에 대응하는 새로운 단말기가 지속적으로 증가하면서 동사의 소우필터 제품군 수요가, 수요 증가가 예상된다.
동사의 SAW 필터 모듈, 모듈화율이 이천십칠 년 사십 퍼센트에서 이천십팔 년 사십오 퍼센트로 높아졌는데 올해에는 오십 퍼센트를 상회하는 수준까지 상승하면서 외형 성장을 이끌 것으로 예상된다. 파이브지 단말기 보급 본격화와 어, SAW 필터 모듈화율 증가에 따라 이천십구 년 매출액은 전년 대비 육 점 칠 퍼센트 증가한 사천육백억 원, 영업이익은 육백일억 원을 예상한다. 영업이익 육백일억 원은 플러스 십일 점 오 퍼센트 와이오와이입니다. 여기까지 와이솔에 대해서 IBK투자증권 문경준 위원의 보고서였습니다.